언뜻 보면 여느 어촌과 다름없어 보이는 평화로운 마을. 하나 신병문 작가는 바로 이날 이 시간 이곳에 오기 위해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학수고대한 날인 거죠.
아, 여기 어청대인데 동네 주민 전체가 모여서 바지락을 캔다고 합니다. 아마 전국에서 여기가 제일 많을 거예요, 바지락이. 예, 저도 경운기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처음 봐요.
오늘은 한 달에 두 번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날이랍니다.
어머니, 그 왜 줄을 서 계세요? 왜 줄을 이렇게,
줄 서야가지고.
물이 아직 안 빠졌잖아요.
줄 서야가지고.
아,
조개를 들으려면 정도의.
빠지면 쫙 하지.
아이, 단백질 일찍 나가는 사람이 성주자녀. 그러니까 우들도 일찍 가야 조금이나 더 하지. 막 이렇게 해서.
늦게. 아, 일찍.
이때가 아니면 볼 수 없는 갯벌 풍경을 하늘에서 촬영하려는 겁니다. 물이 완전히 빠지기 전 비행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짐이 엄청 많네요.
<laughs> 뭐, 다 비행 장비입니다. 비행하는데 다 필요한 거. 이거는 바람 체크하는 거예요. 바람 방향 체크. 이걸 제일 먼저 세워야 됩니다. 바람이. 길게는 한 달요? 짧게는 2주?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옷가방이, 옷이 다 들었고요. 여기는 노트북. 예. 모터 페라라 해서 패러글라이딩을 이용하긴 하는데, 요거는 등에 선풍기 같은 이게 프로펠러가 달린 선풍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고 싶은 대로 방향을 틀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항공 촬영을 한 지 올해로 10년째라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륙하다가 엎어지기 쉬워요. 혹시나 땅에 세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예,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서.
겁주시는 거죠?
<laughs> 이거는 카메라 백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나온 주민은 250여 명. 바다가 내준 시간 동안 작업을 마쳐야 하기에 갯벌을 향해 달려갑니다. 오늘 때를 맞추지 못하면 다시 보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드디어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어민들이 있는 곳을 향합니다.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다행히 금세 경운기 행렬을 발견했습니다. 매번 하늘에서 바라본 풍경은 상상했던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멀리서 보면 사람도 뭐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갯벌에 있는 생명체와 같은 그런 느낌? 예, 그렇게 다가와요.
갯벌을 터전 삼아 살아가는 수많은 생명. 사람 역시 그중 일부겠죠. 어민들도 항공 촬영을 보는 건 처음. 신기합니다.
멋있네. 정말 멋있네. 이런 거는 처음이에요. <laughs> 이렇게 좋은 거 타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나도 한번 타봤으면 좋겠어. <laughs>
남들 눈에는 그저 재미있어 보이지만 하늘 위에서 그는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카메라 없이는 비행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갯벌은 갯벌 속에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가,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저한테는. 자연 환경 속에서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이게 저는 중요한 테마입니다.
드넓은 갯벌에서 삶을 일구는 사람들. 그의 사진 안에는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생하게 기록돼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행복한 바닷가 사람들의 일상.
매일 가봐도 매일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황금어장이지, 황금어장.
황금어장.
네.
풍요로운 바다가 있는 한 이 풍경은 계속될 겁니다. 비행 촬영은 길게는 2시간. 잠시 후 촬영을 모두 마친 그가 착륙장을 향하는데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안 다치셨어요?
예. 아, 여기 또 끓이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일단 카메라 한번. 네. 제가 신발을 벗어야 되는데, 네.
어깨를 벗으셔야 돼.
신발을 못 벗으니까. 처음에 저 <laughs> 살다 살다 이런 경우 처음에 바람이 약간 불규칙하면 웬만하면 이륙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기가 딱 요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뜨거워요. 둘이서 들어야 되는데. 잠깐, 잠깐.
혼자 몸매.
그러니까 혼자 다 빠져. 잡고 있을게.
이게 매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혼자 빠져. 좀 이따가 한 번 찍고 다 찍고 두 분이 오셔가지고.
잠깐만요.
갯벌에 나오자마자 챙기는 건 비행 장비. 바닷물에 부식될까 세심하게 신경을 씁니다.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나면 이게 겁나서 또 할 수 있어요.
제가 취미로 타는 게 아니라서 취미로 타면 잘 안 할 수 있죠. 뭐 하고 싶지 않겠죠. 근데 이게 일이다 보니까.
대학 시절부터 계속된 우리 땅에 대한 애정. 많은 이들에게 하늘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고 싶어 전국 곳곳을 다녔는데요. 그가 아니었다면 볼 수 없었던 신비로운 풍경입니다. 익숙한 풍경에서 찾아내는 색다른 아름다움. 그가 길을 나서고 하늘을 나는 원동력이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가워요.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캐시던 바지락이구나.
네. 그 비행기 막 타고 다니시더니, 예.
아, 예. 제가 오늘, 예.
그 손을 흔들었는데 지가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laughs>
벌써 손 들어주려니까 말벌 확 까버렸어 그냥. 그러니 언제 지금 손 들어?
어머니 진짜 손놀림이 빠르시다.
저도 한 40년 됐죠?
40년.
예, 예.
그때도 경운기가 있었어요, 여기?
그때는 경기가 없었죠.
그러면 뭘로?
경기는 없고, 자전거, 자전거, 지게.
자전거? 그때 이고 다닐 때는 진짜 고생, 정말 더 엄청 더 고생 많이 하셨겠다.
아, 그때요. 그렇죠. 조개가 있어도 조개를 많이 못 파오죠.
고춧가루를 좀 넣고요.
사진을 찍으러 전국을 다니면서 얻는 덤, 바로 지역의 맛있는 음식을 접할 수 있는 건데요. 아삭한 채소와 쫄깃한 바지락을 한데 버무리면 그 식감은 일품. 진한 바다 향이 군침 돌게 하는 바지락 회무침입니다. 와각탕은 예부터 마을 사람들이 즐겨 먹던 별미라는데요.
바지락이요. 끓으면은 와각와각해가 막 끓어요.
아,
그래서 와각탕이라고 그래요. 예.
아.
낙지까지 넣어 푹 끓이면 보양식으로 으뜸. 고된 갯일을 버텨낼 수 있게 했던 음식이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다 갔다 오는 거 먹는 맛이 진짜 꿀맛이네요.
고생하셨어요.
금방금방 다 먹어 맛있게 먹어.
아, 작가님 잘 드시네.
맛있죠?
네.
너무 맛있죠? 이거 조개 회는요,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맛있게 맛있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갖고 먹으면은, 예, 얼마나 맛있게 보여요? 맛있게 보이죠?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예.
아니, 근데 비행기 타고 또 한번 날라오세요. 그럼 내가 더 맛있는 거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다음에 꼭 가겠습니다.
응.
풍경은 다르지만 우리나라 어디서든 느낄 수 있는 건 따뜻한 정. 오늘도 그 정 듬뿍 받고 다시 길을 떠납니다. 바람에 따라 날기 때문에 비행이 가능한 날은 1년 중 100일 정도? 하늘이 허락하는 날을 기다리며 비박을 감행할 때도 있는데요. 전남 장흥에 특별한 숙소가 하나 있답니다.
좋네. 항상 좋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네, 작가님. 오랜만에 오시네요.
네.
아이고.
뭐 하러 오신 거예요, 이거?
여기요? 일단 저는 공짜로 재워주세요. 그래서 일단 마음 편하게 자고 가고요.
뭐, 이렇게 전국 돌아다니시면서 이런 것도 한 군데쯤 있어야죠. 네.
저만. 네.
마을 천석군이 지었다는 백년 고택. 지금은 수리해 민박으로 쓰는데요. 촬영하다 만난 인연 덕에 알게 된 귀한 숙소랍니다.
오늘 구들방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아이고,
딱 이제 불을 떼놔가지고.
구들방식이나, 아이고,
비행에다 사고까지 겪었으니 지친 몸 달래는데 그만이겠죠.
아이고, 뜨끈뜨끈하네.
뜨끈뜨끈하죠, 지금. 네.
<laughs> 어이구, 뜨끈뜨끈해. 어우, <laughs> 따뜻해졌다. 밤 되면 추워져요. 그러면 약간 따뜻한 게 좋아요. 이게 등대고 지지면 다음날 피로가 확 풀립니다. 아, 좋다. 진짜 좋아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는 경치가 진짜 100만 불짜리예요, 여기.
잠깐이지만 충전의 시간입니다.
저는 이게 역마살이 타고난 것 같아요. 이렇게 대굴 같은 집이지만 너 줄 테니까 살아라 그러면 저는 별로 반갑지 않을 것 같아요. 있으면 또 다른 집에 가고 싶어요. 다른 동네 가고 싶고. 예. 그냥 옮겨 다니는 게 좋아요. 예.
그가 진짜 머물고 싶은 곳, 하늘입니다. 다음 날 어김없이 비상을 준비합니다. 아직도 새롭게 발견하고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풍경이 많다는 신병문 작가.
안전하게 하시고. 갑니다.
그 풍경에 닿기까지 험난한 길이지만 하늘로 떠오르는 순간 또다시 가슴이 설렙니다.
새벽 그림자 사이에 뒷박질하는
흔히 우리가 사진을 얘기할 때 시각을 달리하면 다르게 보인다 그러잖아요. 하늘 날면 각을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각에 따라서 달리 보이는 느낌? 그게 신비롭죠. 예.
바람 따라 찾아간 곳은 전남 보성 일림산. 봄이 되면 철쭉꽃이 만개해 산을 뒤덮는 곳인데요.
땅에서는 꽃잎을 크기를 볼 수 있는데 하늘에서는 꽃의 모양을 완벽하게 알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 꽃잎이 모여 있으면 붉은 융단, 카펫을 깔아놓은 것처럼 산 전체가 벌겋거든요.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당연히 집보다는 하늘 위에 있을 때가 그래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늘이나 길 위에 있고 싶습니다.
꿈이 실현되는 공간. 오늘도 그는 하늘을 자유로이 누빕니다.